저거 잘 앉은 자세 봐요, 저거. 자, 15번 봐. 아, 15번이란다. 테마 15번. 자, 도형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자, 삼각형의 한 꼭지점을 지나면서, 뭐라고? 삼각형의 한 꼭지점을 지나면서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이 있어. 자, 잘 봐. 야, 이 삼각형 같은 경우에 이 삼각형의 꼭지점 아무데나 하나 잡자. 그냥 제일 편하게 여길 잡을게요. 여길 잡아도 되고 여길 잡아도 되고 여기 어디든지 상관이 없어. 한 꼭지점을 지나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대. 그럼 얘를 지나면서 요렇게 직선인데 이 직선이 이 넓이와 이 넓이가 뭐하다는 얘기야? 같단 얘기지? 그치? 그러면은 이 직선은 어떤 특징을 가져야 돼? 얘가 뭐가 돼야 되니? 이 두 점의 중점이어야 되지. 그죠? 오케이? 즉 이렇게 돼야 된다고. 요런 특징이 있다고. 되겠지? 우리 이거 지난 시간에 했었다. 오케이? 그래서 2등분한 직선은 어떻게 되면 돼? 그럼 이 꼭지점에 대변에 무슨 점을 지나면 된다? 중점을 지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요 꼭지점의 대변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음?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에서 이 점 지나가는데 그 이 점 지난 직선이 이 삼각형의 넓이 2등분 되면 너 녀석의 대변인 너네 중점 지나가면 되는 거지. 이해되겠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잘 봐. 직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은 어떤 특징을 가져야 되니? 하는 직선. 자, 얘는 어떤 특징을 가져야 돼? 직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려면?
대각선.
그렇지. 대각선에 뭘 지나가면 돼? 교점을 지나가시면 돼요. 요 점을 지나가면 어디든지 간에 어떻게 생겼든 간에 이 점을 지나가면 무조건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2등분이 될 거야. 이 그림 자체는 오히려 이해하는데 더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자, 얘는 직사각형의 넓이 2등분한 직선은 뭘 지나가면 된다고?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간다. 되겠지? 자, 세 번째. 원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
자, 얘는 어떤 특징을 가져야 되니?
넓이. 중심 지나요.
당연히 원의 중심을 지나가야 되겠지. 참고로, 자, 여기는 지금 내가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이잖아. 참고로, 자, 여기 넓이는 아닌데, 그럼 원의 둘레를 이등분하는 직선은 어떻게 돼야 되니?
그 둘레 이등분이요?
응.
그것도 중심 지나요.
그럼 중심 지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자, 여기 29번 문제 봅시다. 자, 29번은 자, 세 점 A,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A, B, C가 이렇게 있어. 자, 아까 내가 말했다시피 굳이 좌표를 정확하게 알 때는 위치에 상관이 없다 그랬다. 자, 얘가 있고 마이너스 4,1이고 얘가 6,3이네. 자, 요 직선, 요 삼각형에서 A를 지나는 직선 중에서 삼각형 ABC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을, 자, 얘를 지나면서 삼각형 넓이를 2등분한데요. 이 넓이, 이 넓이 같아야 되니까 얘가 무슨 점 지나가야 된다고? 대변의 중점, BC의 중점이니까 이 점의 좌표는 얘네들의 평균이 될 테니까 2분의 6 빼기 6, 마이너스 4 빼기 6이니까 마이너스 10, 콤마 2분의 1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2. 중점의 좌표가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이 되겠네.
저기서 이거 빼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이걸 빼도 되고 여기서 이걸 빼도 되고.
아, 그래요?
어디든. 아니죠. 찐따 같네요. 이걸 왜 빼니? 더해야죠. 중점 구할 거잖아 우리가.
잠시만요.
지도 빼놓고 뭘.
<laughs> 선생님 뺐다니까 저도 저기서 빼는 거 아니에요?
자, 두 개를 더하면 2분의 더해야 되니까 이 평균이라고 놓고 빼고 있었네.
물어본 거죠.
자, 그 다음에 얘네 둘 더하면 2분의 4지? 그래서 중점의 좌표가 1,2가 되겠어요. 자, 그러면 야, 요 점하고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네? 그지? 그러니까 바로 식이 y는 x의 증가량 2 빼기 1분의 y의 증가량 5 빼기 2에 곱하기 x 마이너스 1 더하기 2. 나 지금 요 점 갖고 식 세운 거야? 얘는 이 점 갖고 식 세우셔도 돼요. 알겠지? 어쨌든 똑같이 나와. 그럼 얘 계산하시면 y는 얘 기울기 1분의 3이니까 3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정답이 이렇게 안 돼 있네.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정답은 4번 이렇게 나올 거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30번 문제 봅시다.
얘 마지막이에요?
자, 30번이요. 그건 내가 결정해요. 자, 30번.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두 개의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정사각형도 직사각형이다.
자, 직선 ax 더하기 by 마이너스 8은 0이 두 직선의 넓이를 동시에 2등분한대요. 그러면 위에 직사각형도 2등분, 밑에 직사각형도 2등분이지. 그럼 위 직사각형의 교점과 대각선의 교점과 아래 직사각형의 대각선 교점을 동시에 지나가야 되네.
네. 네.
자, 그럼 따로 그림은 안 그릴게. 자, 그냥 여기다 이런 식으로만 그려볼게. 야, 그러면 위에 직사각형은요, 여기에 좌표가 3, y가 3, 5, 여기가 x는 2, 여기는 6이잖아. 그지? 자, 그럼 요걸 내가 이제 이렇게 써놓은 상태에서 얘가 그럼 2,3이고 얘는 2,5고 얘는 6,3이고 얘는 6,5가 되겠죠? 그럼 대각선의 교점. 대각선의 교점. 자, 이 교점. 야, 얘는 이미 무슨 삼각형이었다? 평행사변형이잖아. 대각선이 서로 무슨 등분합니까? 2등분하죠. 그지? 그래서 우리 대각선의 교점 어떻게 구하지? 너와 너의 평균이든 너와 너의 평균은 둘 중에 아무거나 계산하면 되죠. 그래서 요 교점이 얼마가 되는 거야? 얘네 둘의 평균으로 계산하시면 2분의 6 더하기 2니까 8, 2분의 8. 아, 그래서 얘가 얼마구나? 4,4였고요. 첫 번째 위에 거가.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정사각형의 모양인데 좌표를 찾아야 돼. 결국 얘가 0, 마이너스 2, 0, 마이너스 4. 얘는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지? 그럼 이 대각선 역시 정사각형이니까 길이가 다 똑같을 거라고. 그지? 그럼 이 교점은 뭐 얘가 얘가 됐든 얘가 됐든 니네가 아무 편한 걸로 하면 되지? 이렇게 구하면 2분의 0 더하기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 2분의 마이너스 4 더하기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6. 그래서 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따라서 우리는 요 점과 요 두 점을 동시에 지나가는 거죠? 대입하면 뭐 할 거야? 성립할 거야. 되겠어? 자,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될 거야. 요걸 거기다가 대입해서 연방으로서 AB를 구해도 되고, 나 두 점 아니까 그냥 바로 뭘 만들어도 돼. 방정식 만들어도 되지. 만든 다음에 걔하고 비교해서 찾아도 되고. 되겠어? 오케이.